지금 어떻게 된 거야? 왜 설빵이 집이 전빵이가 들어가 있고 전빵이 집에 설빵이가 들어갔지? 어? 어떻게 된 거야? 어? 상의 해고 들어간 거예요? 바뀌었잖아요, 지금. 어? 설빵이가 들어와 버린 거요? 전빵이가 들어왔는 거요? 어? 전빵 어떻게 된 거요? 동생이 쫓아냈어요? 들어와가지고? 암만 해도 수상한데? 요즘 보면은 설빵이가 너무 설쳐가지고, 어? 너를 힘들게 해서 한 80%는 설빵이가 전빵이 집에 들어와가지고 뭐라 하니까 네가 나와서 동생 집으로 들어온 거요. 네가 져준 거요? 그러면 진짜 힘이 없어가지고 자리를 바꾼 거요. 응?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된 거요? 이거 누가 범인일까요? 아, 알 수가 없네. 가만히 내가 이게, 응? 조용히 들어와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을 이제 이렇게 보니까, 어? 영상을 찍으려고 보니까 자리가 바뀌었다는 얘기죠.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잘 거예요? 아니 이렇게 자리를 바꿀 거예요? 또 자리를 제자리로 갈 거예요? 정해놔야지. 왜냐라면은 자기 침실이 있고 사람들도 걸잖아요. 잘 안 바꿔주는데? 암만 해도 이게 안 되겠네. 응? 일단 이리 나와보세요. 이리 나와서 자, 기다렸다가 자, 설빵이가 네 집으로 들어가세요. 설빵이 들어가세요. 설빵이 집으로 들어가세요. 방으로 들어가세요. 들어가라니까. 들어가 보세요. 설빵이 네 방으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전빵이 네 방으로 들어가세요. 전빵이. 아하, 또 말을 안 들어요.
여기서 장난치지 말고 일단은 정해야 되니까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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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같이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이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다시 정해세요. 전빵이 네 방으로 들어가세요. 네 방으로 들어가세요. 네 방으로 들어가세요. 에? 약간 이게 설빵이가 등치가 크니까 설빵이를 큰 방으로 한 거예요. 왜 따라 따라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금 알 수가 없어. 응? 할아버지 말을 잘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밖에 나왔다가 일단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얘들이 제대로 자기 집을 찾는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리 나오세요. 예, 나왔다가 자, 이리 와보세요. 전빵이 어디 갔어요? 응? 아, 얘들이 어허, 들어가세요, 이제. 자, 들어가세요. 자, 들어갑니다. 집으로 들어갑니다. 집으로 들어갑니다. 집으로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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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어떻게 됩니까? 들어갑니다. 들어가. 방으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라니까. 제대로 들어가세요, 지금. 들어가세요. 옳지. 그렇게 들어가야 정상적인 그 여러분들 방이란 말이에요. 아빠 할아버지가 정해준 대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알겠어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가만히 보니까 또 이쪽 갔다 저쪽 갔다 하면은 또 싸우는 거예요. 자기 방은 자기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자기 냄새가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오빠하고 또 동생하고 싸우고 그런 거예요. 사람들도. 응? 내 방이니 네 방이니. 여자 방이 있고 남자 방이 딱 따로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제 알았으면 여러분들이 나와서 좀 이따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나오고 싶으면 나와요. 물 먹고. 설빵이, 전빵이. 자, 다시 한번 본인들 방을 찾는 건지 한번 봅니다. 자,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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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옳지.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엎드리세요. 들어가세요.
예. 할아버지가 정해준 그렇게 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예, 또 자리를 또 바뀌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확인차 어디로 들어가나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시 얘기하지만은, 예, 그 자리를 지키란 얘기죠. 그러놓고 여기 행설수설하고 또 개념 없이 이쪽 저쪽 갔다 보면 또 싸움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원칙을 지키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그죠? 오빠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확인이 안 됐잖아요. 네가 내쫓았는지, 전빵이가 내쫓았는지 서로 집을 바꾸면 되겠어요? 방을? 그건 아니란 얘기죠. 할아버지가 정해진 대로 쭉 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좀 기다리세요. 그러면 간식을 내가 가져올게요. 여러분들이 잘 했으니까. 기다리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그러면은 할아버지가 간식을 하나씩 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자리를 바꾸지 말라는 얘기죠. 지금부터 자기 자리, 자기 자리가 아니라 자기 방, 자기 방은 자기가 관리를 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날씨가 더웠고 그러니까 시원하니 각자 방에서 기다렸다가 또 여러분들이 나오고 싶으면 나오란 말이죠. 자, 기다리세요. 이렇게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또 형아, 누나, 언니 몰래, 이모 몰래 간식을 하나씩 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 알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응? 할아버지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래요. 그 전빵이는 자기 방으로 들어갑니다. 설빵이는 또 지가 서열이 높다고 해가지고 뺏어먹지 않을 것이다 하고 그 자리에서 다 먹는데, 전빵이는 또 안에 가서 이렇게 혼자 욕심쟁이처럼 또 뺏어 먹을까봐. 아이고, 설빵이가 먼저 먹어버렸네요. 알았어요. 그럼 요 거실에 시원하잖아요. 꼭 방에 가서 쉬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자기 방은 자기가 관리를 해라는 얘기죠. 알겠습니까?